자, 이번 주 봉박싱 바로 시작해 보죠.
예, 국가보조금 얘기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가장 치사한 게 돈으로 사람을 <laughs> 찍어 누르는 건데 사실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네. 네.
이미 노동조합에 대해서 돈줄 제기가 들어갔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한국노총, 뭐 민주노총 말할 것도 없지만 한국노총이 아마 지난달 초였을 겁니다. 5월 초였을 겁니다. 이미 그 국가보조금에서 잘렸어요.
음.
예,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MZ노조에게 주겠다는 정부의 보관이 사실, 그래서 MZ노조가 또 근데 신청을 안 하는 바람에 다른 노조들한테 주고 있는데 그 노조들, 그 단체 이제 정확히 노조는 아니고 다른 단체들 보면 또 가관이긴 합니다.
예.
이 얘기를 우리가 나중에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번에는 타깃이 곧바로 시민단체로 왔습니다.
예.
네, 6월 4일에 이관섭 국정기획수석의 발표 먼저 보시면요. 네, 3년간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예, 발표할 때 보시면 시민단체라고 안 했어요.
음.
비영리 민간단체에서 총 6조 8천억이 나갔고 이 대상으로 감사를 했더니 규모로는 1조 1천억 규모의 사업 중에 이런 규모의 사업 중에 314억이 유용, 횡령 이런 부정한 방식으로 쓰인 게 확인이 됐다 그러면서 건수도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이거는 뭐 이제 심각한 사안은 검찰 수사도 의뢰하고 환수 조치도 하고 그리고 다음 보조금은 안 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314억에서 부정함이 발견됐기 때문에 5천억을 삭감하겠다.
음.
일단 이 부분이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
음.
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2조 원이나 급증해서 이런 부정이 많아졌다라는 것도 이번 감사 결과 발표에서 눈에 띄는 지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단 다른 발언들, 이제 국민의힘으로 넘어가면 더 심각한 발언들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정부의 이 민간단체 국가보조금 감사의 과정과 이 결론에서부터 따져볼 게 좀 많은데 일단 12월 달에 대통령이 지시할 때부터 그때도 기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6월 4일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네.
사례를 막 제시하거든요.
음.
근데 그 사례가 보면요. 세월호 단체, 통일단체 이런 이 정부가 싫어할 만한 시민단체들이에요.
음.
그렇죠.
거기에 집중돼
다 사례들이.
예.
있어요.
예.
네.
그리고 6월 4일 날 발표하기 전에 이미 5월 달에 감사원이 한 4번 발표를 했어요.
예.
음.
이거 감사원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보면요. 뭐 어디가 뭐 한 예를 들어 5월 16일 같은 경우에는 뭐 총 한 70조가 횡령이 발견됐대요. 그러면서 사례를 몇 개 열거했는데 10억을 횡령한 단체는 익명이에요.
네.
그런데 380만 원을 횡령한 단체는 이름을 공개했어.
예.
네.
세월호 단체예요.
말도 안 되는 진짜 너무
예.
그러니까 너무 눈에 뻔히 보이죠.
치사한 거 아닙니까?
너무 눈에 보이는 건데 언론이 이런 걸 보도를 안 해요.
예. 예.
언론이 이런 거 보도 안 하고 아, 시민단체를 포함해서 10억을 횡령했습니다. 이렇게 보도해버리면
예. 그 언론이 왜 그러는 것 같아요?
시민단체가 너무 싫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몰라서 그러는 것 같진 않죠.
예.
분명히.
아.
아, 근데 이게 제가 한두 번 속은 게 아니라서 그 사실을 감사원의 보도자료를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예. 예.
음.
왜냐면은 그냥
그럼 돈을 뭉뚱그려 놓거든.
감사원이 발표할 때도 그렇고 보도자료에도 상세한 자료 별첨하기 전에 이게 요약한 부분에서 그렇게 상세히 얘기 안 해줘요.
음. 음.
총액 몇 억, 시민단체 포함, 뭐 어디 어디 사업 이렇게만 하니까 그것만 받아 써버리면 자기가 의도하지 않아도 중요한 사실을 왜곡하는 게 됩니다.
음. 그렇지.
네.
예.
음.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이 감사가 그러한 정부 비판적 또는 진보적인 시민단체를 겨냥했다. 이런 얘기는 12월에 지시할 때부터 났다.
음.
요전부터 좀 해야 될 것 같고, 문재인 정부에서 2조가 급증했다.
네.
이것도 사실 좀 황당한 얘기입니다.
예.
왜냐면은 그럼 시민단체만 있는 이게 아니거든요.
음.
보조금을 받는 민간단체는 굉장히 많습니다.
많죠. 예.
예, 대표적으로 자유총연맹이고요.
그러니까. 예.
<laughs> 자유총연맹은 제가 오늘 다른 분들하고 이 얘기를 좀 하다가 김언경 대표님 아시죠?
음.
이런 얘기 하다가 김언경 대표님이 대뜸 하시는 말이, 아, 자유총연맹은 이제 뭐 국가기관이야.
음.
정부가 어느 정권이건 얘네가 돈 쓰는 거는 터치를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자유총연맹 법의 근거로 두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게 문제다. 이런 단체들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돈을 가져가는데 어느 순간 재계단체, 자유총연맹 이런 데는 아예 정권이 어느 정권인 건 상관 안 하고 건드리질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거 건드리면은 아마 <laughs> 반란 일어날 겁니다.
예, 들여다보세요. 예.
반란.
아, 네.
그러니까 예, 그게 너무 크기 때문에.
예.
예.
아, 반란 일어나면은 윤석열 정부.
예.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 또 바른생활 무슨 협의회 뭐 이런 식으로 아예
어.
네.
법의 근거로 둔 관변단체들 아주 단단하죠.
아, 하지만 380만 원 횡령하면 실명 까버린다는 거.
그렇습니다. 실명을 깠어요.
어.
그래서 이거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속물인가 싶어서 라디오 가서는 얘기 안 했는데.
음.
<laughs> 자, 6조 8천억 규모 중에, 자, 횡령, 이런 부정이 발견된 건 그분의 6분의 1 수준입니다. 1조 1천억 규모니까.
예.
음.
근데 사업 규모는 1조 1천억인데 부정한 돈이 발견된 건 314억이래요.
음.
그러니까 당연하죠.
엄청 작아지죠? 예, 그냥 이 정도 수준이면요. 아, 물론 이게 부정하게 사용하면 안 되죠. 처벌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그럼 이게 그렇게 대단한 일이야?
음. 음.
엄청난 특별한 일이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음.
대통령실이 막 이관섭 수석이 나와서 발표를 하는데 알고 보면 이런 단속은 매년 하고 있어요. 매년.
예.
음.
근데 어느 정부도, 심지어는 박근혜 정부도 이거 가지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런 적 없습니다.
원래 하니까.
음.
원래 항상 감시하고 단속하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원래 보조금 사업은 국가가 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서 시민단체뿐만 아니고 많은 단체들한테 맡기는 일이라서
맞아요. 예.
음.
돈이 굴러가면 부정이 발생합니다. 심지어는 일부러 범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밥 사 먹다 돈 잘못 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 항상 단속하고 있는데 이 정부가 유난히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고 사례를 열거하는 데서 우리가 좀 의도를 봐야 된다.
예.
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이거 받아가지고 거의 진짜 허위사실 유포에 가까운 얘기들 막 하고 있던데, 특히나 전장연 분들한테 이분들 뭐 시위 참여하고 돈 받았다 이런 소리.
그렇지.
하태경 의원 이거 완전히 이거 진짜로 이거야말로 괴담이고 허위사실 유포고 명예훼손이에요.
예. 예.
심각한 겁니다. 현직 국회의원이 이따위 소리를 하면 어떡해.
누군가의 제보가 있었겠죠.
네.
네.
근데 그 제보자가 순수 비순수를 따지고 싶진 않습니다만 의도를 가지고 한 제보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심지어 거꾸로 심었을 가능성도 좀 있는 거고 이건 흔하게 보이던 패턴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한두 개의 어떤 오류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전체에다 완전히 뒤집어 씌워버리는 이런 식의 방식. 완전 파시스트들이 쓰는 그런 방식인데 이게 이제 그나마 국힘 안에서도 그나마 합리적이라고 스스로를 <laughs> 자처하는 인간의 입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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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물론 어디까지나 자처일 뿐입니다만, 아니 그럼 만약에 제보가 들어왔으면 국회의원이 그거 확인도 안 하고 막 떠벌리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예. 아, 당연하죠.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하게 해버려. 그리고 이 사람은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하고도 별로 욕도 안 먹대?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약간 아까 두 분이서 그 말씀을 길게 해주셨던 그거 있잖아요. 특히 커뮤니티 이런 데서 불붙고 있는 잘못된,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늦으면 이거를 뒤집을 수 없을 정도 전도돼버린 상황.
음.
저는 사실 반지성주의도 아까 얘기하실 때 잠깐 생각났는데,
예.
음.
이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에 대한 여론이 특히 정말 대표적으로 그렇게 왜곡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심각해요.
예.
네.
이 권리중심 일자리는 이거는 당연히 집회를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집회를 하면 돈을 주기로 약정이 돼 있어요, 심지어.
당연하지.
예, 이번에 전장연이 하태경 의원이 이렇게 하니까 사실 기자회견하면서 그런 내용까지 공개를 했지만은 중증 장애인이 할 수 있는 사회 참여를 사회적으로 도와야 된다.
음. 음, 음. 음.
왜냐면 안 그러면 기본적인 인권이 보장이 아니에요. 사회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럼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이러한 소수자들, 중증 장애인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캠페인을 한다.
음.
왜냐면 사회에 꼭 중증 장애인이 아니어도 캠페이너라는 직업이 있어요.
음.
홍보만 하는 직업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사람들 다 돈 받아가잖아요. 월급 타잖아요.
그럼요.
똑같아요. 중증장애인도 캠페이너를 해서 월급을 준다, 사회적으로.
음.
그렇게 해서 받아가기로 돼 있는 건데, 집회를 하는데 월급을 줬다니 보조금 횡령. 이래서 지금 고발까지 한 거죠.
말을 이상하게 끊어서 이어가지고.
네. 네. 근데 거기 댓글 달리는 거 보면 말도 못하죠, 지금.
음.
그리고 제가 오늘 일부러 이제 제목도 이제 약간은 자극적으로 쓴 건데
예.
음.
무슨 흡혈 기생충?
네, 예.
아, 맞아. 그런
뭐 이런 식의 표현들
예, 예.
말도 했어요.
쓰잖아요.
뭐라고 했더라? 예.
시민을 참칭하는 뭐 흡혈 기생충이라든지 뭐 이거 김기현 대표가 아마 썼던
음.
네.
네.
그런 말인 것 같고.
정권의 빌부터 빨대를 꽂는 시민 참칭 흡혈 기생 집단. <laughs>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얘기를 공당의 대표란 사람이 입으로 올려요? 그러니까 이런 게 물론 이제 집단 모욕이라고 하는 것은 잘 성립이 안 되니까 이런 정도는 충분히 하겠죠.
네. 네.
법의 망을 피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말이 되는 거니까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정치를 참칭하는, 응?
맞아.
어.
오늘 썸네일에.
예,
예, 예.
<laughs> 당신들은 정치를 참칭하는 자들이고 민주주의에 기생하는, 응?
예, 예. 음.
흡혈충들 아니냐라고 부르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응.
음.
실제로 그럴 가능성도 있잖아요.
네.
<laughs> 예, 예.
<laughs> 실제로 그럴 가능성 농후합니다. 예.
정당으로 가는 보조금 한번 털어볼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 그 생각도 했어요. 사실 선거하면 돈 엄청 받아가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전장연 지금 집회했다고 난리치지만 솔직히 선거 자금 받아서 그거 다 세금인데 선거 자금 받아서 캠페인 시키지 않습니까?
음.
춤추고 노래하고 거기 월급
네. 네.
당연하지.
다 주잖아요.
그럼요.
난 그것 때문에 나는 전장연 분들 때문에 받은 피해보다 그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받은 피해가 훨씬 커, 나는.
우리나라가 정당에 대한 국고보조금 지급을 하고 선거 공영제라 그래서 선거 비용을 보전해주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이거 세계에 이렇게 많은 시스템 아니에요.
그래요?
음.
미국 같은 데는 그냥 생돈 들어가잖아.
아, 그래서 후원을 그렇게 많이 받는구나,
아.
그럼요. 예.
미국은.
대신에 이제 미국은,
fundraising 해야 되고 그거 해가지고 그게 돈이 많아야 선거가 실제로 잘 된다고.
음.
우리나라는 옛날에 돈봉투 선거, 돈봉투 선거 맨날 그거 가지고 하도 그 권위주의 시대 때 난리가 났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고무신 한 짝 주고 뭐 이랬던 거.
음. 네. 셔츠 주고.
예. 그래서 선거공영제로 바꿔나가는 과정이 비교적 짧게 잘 이루어진 나라예요.
음.
음.
대신 정당에게는 굉장히 많은 국고보조금이 들어갑니다. 거의 한 1,000억씩 들어갈 거예요.
음.
네.
양대 정당에.
음.
그거 실제로 제대로, 물론 이제 이렇게 들어간 것들은 다 감사받고 그러긴 하니까 옛날처럼 이렇게 허술하게 하진 않겠죠. 근데 털털 털면은 영수증 안 나오겠습니까?
아, 100% 나오지.
그렇지, 나오지.
네. 아, 100% 나오지.
감사원이 지금 감사하듯이 하면.
예.
네.
안 나오겠냐고.
무조건 나오죠.
예. 왜 이거는 실수 영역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아까 얘기했지만 6조, 그것도 대부분은 사실은 복지라든가 이런 것들 대신해주는 그런
음.
음.
일종의 제3섹터에 있는 사람들의
음.
네.
민간단체들이 거고, 그렇죠?
네네.
그중에 또 일부는 뭐 학회니 뭐니 이런 식으로 되는 것도 있어요.
아, 맞아. 학회도 있어요. 맞아.
예.
예.
네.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국가나 지자체에 의존해가지고, 의존한다기보다 사실은 약간 같이 하는 거죠.
예.
음.
국가나 지자체가 직접 하지 못하는 일들을 대신해주는 경우도 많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연구 용역 이런 것들도 있는 거고요.
아, 제가 이번에 놀란 게 보니까 연맹 협회도 다 받더라고요.
그럼요. 그게 그러면 흡혈, 그들은 흡혈을 안 하나? 그들은 기생충이 아닌가? 그거 다 발라내면 누가 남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laughs> 하지 마.
아, 그러면 도대체 세금을 어디다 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laughs> 세금 걷어서 어디다 쓸까?
세금 쓸 데가 없나 봐.
그 공무원 월급만 주고 나머지는 뭐 어떻게 뭐.
아, 그래서 세금을 덜 걷나 봐요. 지금 <laughs> 세수 결손 34조란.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국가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 보조금을 지급하는 일이 국가의 의무에 속하는 거고요.
음.
그게 무슨 저기 걸뱅이 떼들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깡통 차면서 있으면 하나씩 나눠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맞아요.
네.
이 인식을 바꿔야 돼, 이거를.
아니, 우리가 87년 헌법을 만들어서 국가라고 하는 것이 시민들의 삶을 충분히 보호하고 도울 수 있는 게 국가의 기능이다라고 하는 게 우리 헌법 정신으로 굳어진 거 아닙니까?
어. 음. 음.
그리고 우리는 복지국가를 지향하고 있는 나라예요.
네.
헌법적으로.
음.
근데 이 복지를 시장한테 팔아넘기고 그 복지를 국가가 원래 했어야 될 복지를 대신 감당해준 민간의 단체들이나 시민의 단체들을 그 보조금 찔끔 준 거 가지고 그렇게 모욕을 해?
음. 음. 야, 이거는 저는 만약에 제가 제가 만약에 이런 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요. 사실 이거 돈 많이 준다 그래도 이거 책임감 없으면 못하는 일입니다.
못하는 일이죠. 그리고 서류 같은 건 작성을 얼마나 힘든 일인데 그게.
예. 엄청 피곤해. 난 진짜 천금을 준다 그래도 안 할 거야.
네.
근데 이게 사회적 책무나 어떤 의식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거지 취급을 하고 흡혈귀 취급을 하고 기생충 취급을 하면 이게 더러워서 하겠어요?
그리고 모욕이야 사실은. 네.
네. 근데 딜레마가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딱 그런 반응이거든요.
음.
아니, 네.
네.
자, 몇백만 원 연구용역비 받자고 인건비로 받는 게 기껏해야 뭐 몇천만 원 프로젝트라고 하더라도 몇백만 원 돌아가고 다 그런 거거든요.
네. 네.
대부분은 또 통계 돌리는 데 써야 되고 이렇게 다 정해져, 꼼꼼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음.
그거 받아 먹자고 내가 거기서 굽실대고 있고 나중에 뭐 탈탈 털어가지고 위협하고 이런 상황에 처하기 누가 원합니까?
음.
안 해버리지.
안 해버리죠.
예.
예.
그래서 이미 엄격한 절차도 있고 단속을 항상 하고 있다. 이거를 마치 이번 정부가 갑자기 마음 먹고 한 것처럼 너무 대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저는 굉장히 잘못된, 이게 의도를 떠나서 잘못된 거다.
음.
그동안에 하고 있었던 그 단속과 단속 결과와 뭐 감사 결과라든지 그런 것과 이번이 얼마큼 심각해. 예를 들어 2019년에 문재인 정부도 한번 발표를 했어요.
음.
그러면서 그때 문재인 정부가 강조했던 거는 올해 유난히 좀 많습니다.
음.
작년에 비해서 이전 정부 마지막으로 했던 조사에 비해서 부정수급이 2배가 늘었어요. 요런 비교를 해주는 거였거든요.
예.
근데 이번엔 그런 것도 없어.
예.
음.
그냥 시민단체야. <laughs> 그냥 시민단체.
다 때려잡겠다는 거 아니야. 마음에 안 드는
예.
예.
사람들은.
레터에도 썼던 것들이 그런 게 자기들이 그러니까 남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
음. 남들도 그럴 거라고. 음.
자기들이 빼먹어야 될 돈을 얘네들까지 빼먹고 있어서 싫은 거야, 이거는. 그리고 자기를 안 주면 능력이 없어서 안 받고 못 받거나 아니면 뭐 뭔가 이유가 있어서 못 받는 게 아니라 저놈들 주려고 내 거 뺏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완전 도둑놈 심보네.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아주 굳어져 있는, 사실은 이건 뿌리가 좀 깊습니다. 옛날에 권위주의 정부 시절부터 관변단체라고 하는데도 이렇게 눈먼 돈 빼먹으면서 살아왔던 수많은 뿌리들이 있거든요.
음.
자유총연맹부터 해가지고 이들의 후손들이 <laughs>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아, 왜냐면 이게 얼마나 개꿀인지 알았으니까.
알죠, 당연히. 그걸 누군가가 손대는 게 싫은 거야.
<laughs> 어.
왜 우리가 왜 이념 싸움은 참을 수 있어도 밥그릇 싸움은 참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자기들이 생존해오던 방식이 누가 손을 댔다라고 생각하는 전형적인 인식이 보이거든요.
음. 이게 그럼 더 괘씸한 거 아닙니까?
훨씬.
그러니까 다음에 지금 이번 정권이 끝나고 나면 지금 정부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다 모래성 만들어 버리고 다시 쌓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점점 어려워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점점.
이놈들이 잡고 있는 걸 놓으려고 하질 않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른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탄핵 이후에 이제 형성된 국민적 분위기, 문재인 정부 초기에 형성됐던 그게 다소 무리할 수는 있지만, 왜냐하면 누군가를 적폐로 규정하는 것도 사실은 정치학적으로 위험한 일이니까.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적으로 공감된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과장의 가능성은 있으나 적폐라는 말을 쓸 때 7, 80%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을 정도의 보편화된 언어였거든.
네, 네.
자, 이거는 적어도 걷어내야 된다. 네.
음.
그래서 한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정파적이라고 지금 욕했잖아요.
네.
예. 있는 보수 다 싸그리 씨를 말리려고 한다고.
네.
아마 위기감 때문에 그랬겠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하는 그래서 겨우 걷어내고 걷어내고 해가지고 뭔가 치우고 해서 이렇게 만든 것들이 한 방에 그냥 먹물을 확 뒤집어 쓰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걸 욕했던 자들이, 정파적으로 행동한다고 욕했던 자들이 싹 다 쫓아내고 그러면서 너무나 당당해.
네. 네. 음. 음.
물론 지지율은 또 낮습니다.
<laughs> 지지율 박살났습니다만 적어도 근데 저는 이건 확신할 수 있어요.
<laughs> 예.
지금 지지율 안 나오는 이유가 시민단체 건드려서는 아닐걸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정교한 시스템의 위험성이 그런 거라 그랬잖아요.
음.
망가지면 여러 군데가 망가져서 이게 오작동이 이제 전 시스템으로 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네.
음.
근데 우리가 그래도 핵심 시스템은 굉장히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까지 쉽게 무너지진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이 두 번째 말이 제가 틀린 거잖아요.
네.
예. 막 틀려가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근데 첫 번째 말은 분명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그건 저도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렇다는 얘기는 되게 암울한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지. 이거 복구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질 거란 말이에요.
예. 음.
아, 이 슬픈 예감은 사실 틀린 적이 잘 없는데. 관련해서 제가 재밌는 보도 하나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또 우리 언론 보도 덕분에 교수님한테 질문거리가 생겼어요. 자, 이건 넘어가고. 예, 다 이거 우리 언론들 시민단체로 다 명명하고 있습니다.
음.
민간단체 전부 다를 감사한 건데 그거 사례고요. 요게 재밌습니다. 그레션의 법칙이 뭐야? 갑자기 <laughs> 이 얘기를 하면서 이 민간단체 그 국고보조금 횡령이 많다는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그레션의 법칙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라고 써놨길래 아, 그레션의 법칙 그거구나.
예.
음.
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거구나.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아무리 돈을 잘못 쓰는 단체들이 많다 이걸 비유하기 위해서 쓴 것 같은데 이게 맞아요?
음.
이게 비유가 되는 겁니까? 그레션의 법칙. 아, 난 너무 이상한 거야 이게. 아니, 그러면 다 아무 최대한 이해해 보려고 노력했어요.
네.
자, 민간단체들이 굉장히 많다. 그 안에 아주 조금이지만 부정을 일으킨 단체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를 비유하려면요, 그 횡령을 저지른 단체들 때문에 나머지 정상적인 단체들이 다 쫓겨났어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 거 아니야.
음.
근데 그런 것도 아닌데 이거를 왜 여기다가 비유했을까? 너무 이상한.
저기 SH 사인님이 딱 대통령이 속물주 일타라고.
<laughs>
<laughs> 사실 대통령이 속물주 일타라고. 이게 전형적인 스노비즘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아, 이게 스노비즘이에요?
저걸 굳이 그레션의 법칙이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네. 그레셤의 법칙을 왜 쓰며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법칙을 쓸 이유도 없고.
맞지도 않고 이게 되게 헷갈리기 쉬운 말이거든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말이 정확하게, 그러니까 저도 정확하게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몇 번 틀리고 나서 알았죠.
네. 네.
원래 이 악화 양화는 이제 원래는 화폐입니다.
근데 왜 악 화폐가 좋은 화폐를 쫓아내죠?
네. 왜냐하면 그건 이제 교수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저도 백과사전 받기 때문에. <laughs> 자, 백과사전에
<laughs>
따르면 이게 화폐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이런 현상이 나타났대요. 놀랍죠? 그래서 이게 화폐의 근본적인 성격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근본적인 성격을 묘사하기 위해서 나온 말이지 어떤 이런 사회적 현상을 굳이 이렇게 막 설명하려고 나온 말은 아니에요. 화폐의 성격을 보여주는 말이다. 그래서 옛날에 청동 이런 걸로 화폐 만들었잖아요. 막 은으로 만들고 심지어 금으로 만든 적도 있대요. 그래서 그런 걸로 만든 시절부터 이 악화와 양화를 구축하는 현상이 나타난 게 이게 이렇게 귀한 금속으로 만들다 보니까 거기다가 뭘 섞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원래 순도가 높아야 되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은 이 화폐가 지니는 명목 가치가 있죠. 여기 써져 있는 가치가 있잖아요.
그렇지. 네.
그 가치가 실제로 교환되는 가치보다 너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교환 가치를 못 따라가는 거지, 얘가. 이 화폐가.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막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써놨대요. 이거 순도 몇 퍼센트. 조작 못하게 하려고. 근데 그렇게 해도 소용없대요. <laughs> 그거 다 위조를 한대요.
그렇지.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현상이 반복되다가 우리가 지금 쓰는 중간에 막 은본위제도 거쳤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은본위제를 거치면 또 은만 쓴다 그럽니다.
그렇지.
은을 이렇게 잔뜩 모아놓고. 그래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도 순도가 높은 화폐는 집에 모셔두고 안 쓴대요. 유통이 안 되니까. 그래서 자꾸 시장에는 순도가 엉망인 나쁜 화폐만 돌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사람들이 실제 정상적인 화폐는 집에 모셔두고 있으니까 시장에서 쫓겨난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지폐로 우리가 지금 쓰는 지폐로 넘어오면서 화폐는 자기 자체는 결국은 가치가 있을 필요가 없다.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화폐가 된 거죠. 네.
교환되는 가치가 시장에서 형성되는 게 중요하다라는 그런 화폐의 어떤 의미를 보여주는 용어라고 합니다.
예.
되게 어렵지만 알아듣겠네요. <laughs>
<laughs> 백과사전에.
그러니까 이제 화폐라는 게 원래 실물 가치를 반영하던 금화 같은 데서 시작을 했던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장하는 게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거고.
그렇지. 금이 오히려 더. 네.
근데 이제 이런 실물 가치가 있고 교환 가치라는 게 이게 뭔가를 교환시켜 주려면 껍데기만 하면 교환이 되네? 하면서 자꾸 나쁜 화폐를 시장 안으로 밀어넣었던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좋은 화폐, 실체 가치를 지니고 있는 화폐는 자꾸 숨어들고 나쁜 화폐, 실체 가치가 없는 교환 가치만을 가지고 있는 화폐가 그냥 시장에 퍼지는 이 현상.
네.
근데 이게 그레이션 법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없어진 건 이제 전 세계가 이제 그 화폐의 종류가 통일이 되면서 이제
네.
뭐 이제 지류화폐 같은 거 실제 가치를 반영하지 못하는 교환 가치만 가지고 있는 지류화폐, 심지어는 전자화폐, 그렇죠?
예. 네. 네.
이런 식의 단계로 가니까 더 이상 그레이션의 법칙을 화폐 시장에 적용하기 되게 안 좋지.
네. 그렇죠.
예.
예.
<laughs>
근데 그럼 이제 이 말은 그러니까 이게 되게 무식한 비유야.
아니 근데 이거 화폐 시장 얘기도 아니잖아요. <laughs> 이걸 여기다 왜 쓰는 거야?
맞지도 않고 그렇다고 잘난 척이 되는 것도 아니고.
네.
아니 근데 제가 최대한 이해해 보려고 했던 건 뭐냐면 이거를 막 그래도 어떤 다른 현상에 화폐 시장이 아닌 다른 현상에 비유할 때 막 쓰지 않아요?
아,
안 쓰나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그래서 오해하는, 그래서 화자가 화물 화자인 줄 알고 좋은 제품이 나쁜 제품에서
네.
아,
밀려난다.
네.
짝퉁은 넘쳐나고 막 명품은 사라지고 막 이런 거.
네.
그럼 그럴 때 쓰는 것도 오해네? 잘못 쓰는 거네.
잘못 쓴 거죠.
아, 그렇구나.
잘못 쓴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지멋대로 쓰기 시작을 하면서 그레이션의 법칙의 의미가 사라졌죠.
네. <laughs> 되게 싫어할 겁니다.
그레이션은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 이런 거.
아, 그럼 뭐야?
<laughs>
이 기사도 그런 사례 중에 하나네요, 그냥.
그렇죠.
그렇지.
예.
아, 근데 이건 따져봐도 말이 안 된다. 네.
이건 그냥 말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냥 말이 안 되는
예.
근데 저는 사실 이거를 쓴 이유가 있다고
얘기야.
있어요.
생각하거든요.
와, 이 와중에 이걸 이해해 보신다고?
예. 예. 스노비즘의 혐의가 물론 제일 큰 거긴 하지만 그게 뭐냐면 우리가 시민단체를 미워하는 건 아니야.
네. 음. 아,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지. 예.
지금 보니까 특정 정부에서 나쁜 시민단체를 참칭하는, 그래서 이 표현이 나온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참칭, 기생충 뭐 이런 흡혈귀.
예. 아, 그래. 순수한 시민단체는 있다니까?
어.
우리가 그런 시민단체까지 미워하는 거 아니야.
음.
우리 국가가, 우리 정부가 시민사회를 무시하는 게 아니야.
음. 음.
응? 훌륭한 시민사회 있지.
음.
시민단체들이 있지.
음.
순수한 시민단체. 하지만 이 나쁜 오염된 시민단체들이 악화가 이 시장을 잡아먹었네?
음. 음. 잡아먹었어.
응.
아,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때리는 애들은 악화된 애들이야.
나쁜 놈들이야.
그리고 이거 악화 시장에다 갖다 풀어놓은 사람 누구야?
문재인이야.
문재인이야.
그렇지. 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때려잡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음.
왜냐면 제가 건국절 얘기한 것처럼 시민사회를 부정하는 행위인가? 이건 당연히 그런 거잖아요. 그죠?
음.
근데, 예.
아, 그래. 양화가 있단 얘기니까.
음.
그러니까 좋은 시민사회, 좋은 시민단체를 우린 존중해. 그리고 그들이 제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우리가 개입하겠어. 이 얘기하고 싶은 거라고.
아. 그럼 이들에게 지금 구축되어 버린, 쫓겨나 버린 양화는 공정언론 시민연대
음.
그렇지.
같은데.
네.
그러면은 잘 쓴 사설이네요? <laughs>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무식한 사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속내를 나름대로 정치적으로 포장한 결과물이지.
음. 음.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끝까지 밀고 들어가면 시민사회를 인정하지 않고 시민단체를 인정하지 않고 민간단체, 비영리 민간단체를 인정하지 않으면
야.
네.
이건 조금 막다른 골목이거든요.
그렇지. 뭐,
아무리 보수정부도 그럴 수 없고 반헌법적인 행동이 되는 거니까.
국가가 그리고 안 굴러갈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당연하죠.
예.
누군가는 필요해. 어떤 파트너는 필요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남겨놓기 위해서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순수 비순수의 구도를 써버린 거예요.
와, 문재인 정부의 홍위병 역할을 했던 악화들.
음.
이 사람들이 시장을 차지하고 있으니,
음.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 상황을 정부가 나서서 풀어주고 있다. 다시 좋은 화폐가 돌아올 것이다.
개선하겠다.
그렇습니다.
아, 되게 비유 잘했네.
목적으로 봐서는 훌륭한데 맞는 비유는 아니죠.
아, 그러니까, 저도,
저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비유 딱 지금도 쓸 수 있는 거 딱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론. 언론이야말로 가짜가 진짜를 몰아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죠. 언론의 본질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쪽은 숨어들고.
네. 네.
물론 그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그걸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긴
집에서 나
네.
합니다만.
혼자만 봐서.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이걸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런 되게 극보수 신문들은 사설을 쓸 때 누구한테 쓴다?
저기 뭐야, 저기 대통령 모시라고 쓴다.
대통령 보시라고 쓰는 거예요. 예.
음.
또는 여사가 보건 뭐 어디 가든.
용산 보라고 쓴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실제로 그걸 읽을 어떤 구독자들보다는 그걸 뭐라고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멋지게 내가 만들어줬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
네.
나는 당신의 의중을 읽었어.
네.
당신의 의중은 바로 나쁜 시민단체들을 갈라내고 좋은 시민사회를, 건강한 시민사회를 육성하겠다는 거야.
네. 이거였어. 네. 음.
국가보조금 없애겠다는 뜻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어.
줄이긴 할 거예요. 왜?
음.
당장은 나쁜 놈들이 많으니까.
몰아내야 되니까.
예. 하지만 국가보조금은 계속 쓸 겁니다.
걔네들 말려 죽여야 되니까.
왜 줘야 되거든.
네. 그렇지.
좋은 놈들한테.
네.
예. 그 용산 초기, 예, 그러니까 집권 초기에는 진짜로 뜬금없었거든요.
네. 음.
음.
예. 정말 툭툭툭툭 떨어진 말들, 아무런 논리적 연결고리가 없는 것들이 막 즉흥적으로 나와가지고 황당했다.
음.
한 1년 지나니까,
음. 이것도 길이 생기는구나.
아, 이게 또 생겨요?
예, 많이 해보니까 그런 건지
맥락이 생겨요.
네.
나름대로 지금 기보를 두고 있어요.
어.
아, 보석 깔고,
대통령이 무슨 말하고 수석들이 뭘 뿌리고 언론이 뭘 받아주고 여당이 뭘 치고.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그게 결정적인 어떤 전환점이 김기현 대표 체제 등장이야. 예,
음.
음.
국민의힘에서 나름대로 원하는 방식으로 당 체제를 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중간에 특별히 물샐 틈이 없는 거지. 예전에 왜 그랬을까? 멍청해서도 그렇고 일관성이 없어서도 그랬지만 자꾸 <laughs> 물샐 틈이 있었거든.
음.
예, 새는 물이
자꾸
예.
있었던 거예요.
세버렸거든.
그러니까 어우 씨
네.
대통령실 안에도.
아.
여기
<laughs>
어.
아이씨 이렇게
어.
네.
하니까 안 된 거야. 근데 지금은 똑같이 그렇게까지 현명하지 않고 똑같이 그렇게 <laughs> 스마트하지 않고 일관되지 않지만 요렇게 하면 요렇게 받아주고 요렇게 하면 요렇게 받아주니까 말이라도 좀 되는 것처럼 연결고리가 좀 있는 거예요.
음. 음. 원래 노가다도 하다 보면 이 물건 서로 이렇게 던져주는 타이밍 정도는 맞거든요.
예. 그래서 무서운 게 뭐냐면요.
네.
예, 이게 무섭다는 게 이들의 논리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들이 무식한 확신이 무서운 거예요.
네. 음.
아다리가 맞네? 언제 뭔가 좀 되어가네.
음.
음.
그러니까 밀어붙여.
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지금 엄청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예.
네.
모든 게 속도전이에요, 그냥.
어.
마치 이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다, 아, 이제 다 설득된 거야.
네.
<laughs>
<laughs> 큰일 났네.
아, 너무 슬퍼.
북치고 장구치고 했으니까.
음.
아, 이제 춤추는 거지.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리듬 나왔으니까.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는 노조가 아이씨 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렇게 싸울 땐 좀 싸워주는 것도 좀 있고 그래야
그렇죠. 예.
음.
시청률도 올라가고
음.
네.
시민단체 아 그래도 저 사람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저 피켓이라도 들고 나가지고 이렇게 뭐 목소리 높이는 사람 있나?
음.
라는 생각도 하고 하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약간
음.
그치.
음.
위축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꽤 있다는 거죠.
음. 돈 때문에 하겠지. 돈 빼먹은 거 아니야. 막 이런 거를 사실 이번에 심어준 거고.
그러니까 예.
음.
그리고 사실 그 영세한 이 민간단체, 시민단체 중에서는 국고보조금 사업이 아니면 사실 운영 자체가 안 되는 것도 많고요.
예.
많죠, 많죠.
이미 노조, 한국노총, 민주노총 다 보조금 끊었거든요.
음.
끊으면서 이미 노동자 복지가 사라진 지자체 굉장히 많습니다.
요번에 박희영 구청장 그 풀려나가지고 몰래 출근할 때 그 앞에 그 저기 피켓 들고 서 계시는 그 유가족분들을 보세요.
음. 그분들. 네.
얼굴에 두려움도 가득하고요.
그럼요.
창피함도 가득합니다.
힘들어. 네.
그래서 나온 거예요. 예.
절실하니까.
예.
예.
이거 어렵거든요. 정말 어렵거든요. 이런 불의에 항거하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시민사회 활동가들은 그걸 해오던 분들이란 말이야. 예.
전문 시위꾼.
그러니까 예, 나쁘게
<laughs> 직업
어.
말하면. 예.
시위꾼.
근데 그 한 사람의 힘이 굉장히 많은 가능성들이 엽니다. 실제로 1인 시위 하는 사람 하나라도 딱 붙여 있으면 불편해합니다.
그럼요.
아, 불편하죠.
교육청 불편해하고요.
어.
학교 불편해하고요.
어.
언론 볼까봐 약간 쉬쉬하고 이렇게 돼요.
그렇죠. 예.
기자들 찾아서 그거 찾아서 달려오고.
요새는 또 잘못하면은 SNS에 먼저 올라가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음.
요 한 걸음, 요 용기 있는 한 걸음을 과감히 내딛어 줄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때로는 또라이 같은.
음.
때로는 너무 이상해 보이길 수도 있는. 그리고 때로는 내가 못 믿을 정도로 약간은 또 딴 구석이 있는 것 같은.
<laughs>
하지만 그들이 한 사람이 대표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가치들이 있다는 거죠.
그 이슈와 관련된 주요 인사가 했던 말로 정리하니까 너무 편해요.
음.
그게 여러분들도 한번 그 말들을 따라가 보는 게 이 이슈를 파악하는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이 국가보조금 얘기를 할 텐데 국가보조금 이슈에서 국가보조금에서 시작하잖아요. 거의 하루 종일 걸릴 겁니다. <laughs> 이렇게 발언 따라 가시다 보면 이슈 파악이 쉽게 되실 거다.
음.
예.
야, 나름의 노하우가 생기기 시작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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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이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제 따옴표 저널리즘을 하는 거죠.
야, 함정이 도처에 있어.
근데 이게 진짜 귀신 같으신 게, 근데 그러고 있거든요.
어. 그렇지.
<laughs>